우리가 소리 얘기만 너무 했는데 은근히 소리가 전학 간 학교에서 상호작용하는 캐릭터들이 꽤 있단 말이야. 동순이라는 친구도 있고 순이 기사님이라는 기사님도 계시고 그분과 함께 있는 고양이도 있고 여러 캐릭터들인데 여기서 한 명 딱 골라서 친구해야 돼.
<gasps>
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? 여기 나오는 캐릭터 중에.
완전 있어, 1등이.
난 사실 얘 아닐까라는 생각이 한 애는 있었는데 승규.
누구야? 아!
<laughs>
와, 오빠는 진짜 날 너무 잘 알아. 아, 내가 승규를 좋아하면 안 돼. 안 된다는 거 알아.
내가 옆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
알아. 하지만 내가 고쳐줄 수 있지 않을까? 아니야, 아니야, 이런 생각하지 마. 근데 승규 아니야.
승규 아니라고?
승규 아니야. 승규가 너무 잘생겼어. 내가 그래서 녹음할 때, 아, 승규를 왜 이렇게 그려주셨냐고.
잘생긴 걸로 걔가 제일 잘생겼어.
왜 내 스타일로 그리셨냐. 내가 따졌어.
근데 승규는 아니야?
승규 아니야. 호연이.
오? 약간 너 잠깐만, 잠깐만, 너 잠깐만, 잠깐만, 너 잠깐만.
내가 좋아하는 재질은 다르지.
너 전적으로 외모지 지금 이거.
맞아.
<laughs>
아, 근데 그 상냥함은 이루 말할 수 없어. 어떻게 안 좋아해.
그럼.
아, 정말 그런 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삶이 풍족할까.